안녕하세요. 51기 이예림입니다. 저는 칭찬 릴레이로 55기 박정태 형제님을 칭찬하고 싶습니다. 정태는 정태만의 몰입하게 하는 나눔과 화법으로 주변 지체들을 즐겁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른 지체들까지 솔직하게 만드는 정태만의 나눔을 칭찬합니다. 두 번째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을 칭찬합니다. 정태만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는 모습이 저와 다른 지체들에게 본이 되고 도전이 되어 칭찬합니다. 세 번째로 바쁜 와중에도 임원 서길 자리에서 헬퍼의 자리에서 열심을 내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칭찬합니다. 순종하고 결단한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키는 그 모습이 너무나 귀한 것 같습니다. 다음 릴레이를 이어갈 지체는 55기 박정태 형제님입니다. 감사합니다.